스파이더맨의 시작! 피터 파커는 평범한 십 대 소년이었습니다. 방사능 거미에 물리기 전까진 말이에요. 피터는 거미에 물리고 나서 엄청난 힘과 벽을 기어오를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얻게 됩니다. 사람 크기만한 거미가 탄생한 것이죠. 그래서 피터는 스파이더맨이라는 이름의 슈퍼 영웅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피터 파커는 직접 스파이더맨 슈트도 만들었어요. 스파이더맨 가면과 슈트를 입고 활약하기 때문에 아무도 피터가 스파이더맨이라는 사실을 모른답니다.
피터, 피터 파커가 두 명이에요. 음, 근데,
피터는 거미줄을 발사.
음, 근데, 근데 여기 피터 파커고 여기 좀
아, 피터 파커가 이제 거미에 물린 다음에 어, 거, 거미의 능력을 갖게 돼서 거미 옷을 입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어, 하게 되는 거거든. 자, 그럼 계속 해볼까? 피터 파커는 직접 스파이더맨 슈트도 만들었어요. 스파이더맨 가면과 슈트를 입고 활약하기 때문에 아무도 피터가 스파이더맨이라는 사실을 모른답니다.
그냥 거미줄로 나요?
네, 피터는 거미줄을 발사하는 웹 슈터라는 장비도 개-, 발명해냈어요. 이제 피터는 거미줄에 매달려 날아다니면 빌딩 사이를 자유롭게 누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파이더맨은 웹 슈터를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거미줄로 보호막을 만들거나 낙하산을 만들어 무사히 땅에 착지할 수도 있죠.
근데 보호막, 낙하산
네, 물론 악당을 추적하고 그들이 나쁜 짓을 못하게 막을 때도 웹슈터를 사용할 수 있답니다. 위험을 감지해내는 스파이더 센서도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이 갖고 있는 특별한 능력 중 하나예요. 스파이더 센서로 가까운 곳에 위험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비굴 신문의 편집자인 제임슨 같은 사람은 스파이더맨이 위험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다?
스파이더맨이 가면으로 얼굴을 가리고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그를 믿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스파이더맨이 진정한 영웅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이게 이렇게 막는 거야?
네. 네. 위험한 사건은 스파이더맨이 막아주죠. 스파이더맨은 큰 사건, 작은 사건을 가리지 않고 사람들을 돕는답니다.
근데 여기 고양이 지금 보고 있는 거야?
네, 고양이도 높은 곳에 올라갔기 때문에 스파이더맨이 안전하게 내려줍니다.
아,
항상 악당들을 상대하기 때문에 스파이더맨에게는 적이 많아요. 스파이더맨 적인 슈퍼 악당들은 자유자재로 벽을 기어오르는 특별한 능력의 소유자인 스파이더맨을 없애고 싶어합니다.
벌처다.
네, 벌처 <laughs> 날개 달린 슈트를 입습니다.
벌처.
이 슈트를 입으면 힘은 두 배로 강해지고 하늘을 날 수 있어요. 벌처가 하늘 높이 날아올 때마다 스파이더맨에게 골치 아픈 사건이 벌어집니다.
근데 거미줄이 아까
닥터 옥토퍼스는 위험한 존재예요. 네, 옥토퍼스 먼저 볼까요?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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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거미줄이 왜 안 나오는 거야?
네, 이건 벌처, 옥토퍼스. 아, 거미줄 이제 발사하기 직전이에요. 다음은 옥토퍼스. 아, 닥터 옥토퍼스는 위험한 존재예요. 금속으로 만들어진 네 개의 촉수가 달린 닥터 옥토퍼스는 이 촉수를 이용해 무거운 트럭도 장난감처럼 쉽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스파이더맨을 벌레처럼 꾹 눌러버리는 것이 닥터 옥토퍼스의 소원이죠. 하, 샌드맨은 살아 움직이는 모래예요. 샌드맨은 아주 좁은 틈도 통과할 수 있고 주먹을 바위처럼 단단하게 만들어 적을 때려눕힐 수 있어요. 하지만 스파이더맨은 기발하고 멋진 아이디어를 생각해내 모래 한 톨도 안 남기고 샌드맨을 처치합니다. 청소기요?
샌드맨 악당이야?
네. 리저드는 아 리저드는 한때 과학자였어요. 아 그런데 도마뱀을 이용한 실험을 하다가 그만 그 자신은 반은 인간이고 반은 파충류인 괴물로 변해버리고 말았죠. 아, 리저드의 강력한 꼬리와 날카로운 이빨로부터 벗어나려면 스파이더맨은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호, 맞아요.
어, 근데 악어다. 악어, 악어. 근데,
악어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위험하죠.
근데.
그리고 다음은 그린 고블린인데요. 로켓 추진기가 달린 글라이더를 타고 날아다니며 호박 폭탄을 이용해 범죄를 저지르는 악당입니다. 아, 고블린은 끼고 있는 장갑에서 강력한 전기 충격파를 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무시무시한 악당을 만날 때마다 스파이더맨은 아주 재빨리 움직여야만 한답니다. 이렇게 많은 악당들이 있지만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 안전합니다. 거미줄을 타고 도시를 누비는 영웅 스파이더맨이 항상 지켜주기 때문이죠.